반갑습니다. 수완확통의 박경은입니다. 삼십삼 번, 삼십사 번 풀어봅니다. 삼십삼 번 문제예요. 일, 이, 삼, 사의 숫자가 중복되지 않게 한 개씩 각 면에 새겨져 있는 사각 연필이 있다. 문제 이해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연필이 있는데 연필에 일, 이, 삼, 사 이렇게 적혀져 있대요. 그럼 뒤쪽에 삼, 사가 적혀져 있겠죠. 이 사각 연필을 굴렸을 때 각 면이 나올 확률이 같다. 그러면은 일, 이, 삼, 사가 나올 확률은 모두 다 사분의 일이다. 이 사각 연필을 그런데 팔십 번 굴리자. 윗면이 나온 수의 합, 윗면이 나온 수의 합, 미면은 처음에 뭐 일이 나오고 두 번째 이가 나오고 세 번째 일이 나오고 사가 나오고 사가 나오고 이렇게 해서 팔십 번째 뭐가 나왔겠죠? 이거를 다 더한 합이 이백십육 이상일 확률을 x를 할 때, 그러면 이 합, 한, 합은 그때그때 돌릴 때마다 다르니까 변수 x라고 둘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피엑스가 이백십육 이상일 확률을 x라고 할 때 이렇게 되겠네요. 표준 정규분포 파이입니다. 사실은 파이라고 읽는데요. 이 파이하고요, 이거하고 단어가 음역이 같아요. 파이라고 한글은 같아요. 근데 영어로는 이쪽에 있는 게 파이, 얘는 파이예요. F에서 나온 거예요. 파이. 그래서 우선 파이 Z를 이용해서 가장 X와 가장 가깝게 나온 것은 뭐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게 표준 정규분포를 보라는 거죠. 음, 팔십 번 윗면. 알겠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한 번씩 돌리는 거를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이렇게 엑스 팔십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걸 다 더한 값을 합해서 x라고 했을 때 사실 가장 최하 값은 팔십일 거고요. 왜? 일, 이, 팔십 번. 가장 최상의 값은 사, 팔에 삼십이, 삼백이십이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확률 변수 x가 팔십에서 삼백이십 사이일 거고 그 중에 이백십육 이상이 되는 확률이 얼마냐 이런 거예요. 근데 문제는 잘 이해가 됐어요.
그러면 좀 전에 했던 것처럼 각각에 대해서 첫 번째, 두 번째, 팔십 번째까지의 값을 x라고 두고 그 다음에 구하는 문제는 x가 이백십육일 때를 어떻게 구하냐 이건데 어떻게 하지? 그리고 나는 지금 결국 일, 이, 삼, 사를 중에서 사분의 일을 확률로 갖고 선택을 하는 거나 문제가 별 차이가 없는 거죠. 얘를 몇 번 한다? 팔십 번 하는 거죠. 혹시 아이디어 있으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 x라는 게 결국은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팔십 이거니까 내가 구하려는 확률은 피 이백십육 이렇게 되고 팔십 개가 쭉 더해졌다고 보니까 엑스 원부터 엑스 팔십까지 더한 평균을 구하고 또 뭐 분산을 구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시그마가 나올 거니까 표준 정규화를 해가지고 해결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실 수 있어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 엑스 원 더하기 이 엑스 투 더하기 이렇게 이 엑스 팔십까지 더해야 되는데 각각은 모두 연필을 던진다는 똑같은 상황에서 나온 거니까 이 결과는 팔십에 이 엑스 원이라고 해도 되겠죠? 또한 지금 이것도 브이엑스 원 더하기 브이엑스 투 브이엑스 팔십이니까 팔십에 브이엑스 원이라고 하면 되겠죠? 이때 이엑스 원을 구해야 되겠네요. 이엑스 원은 한 번 던졌을 때 나올 수 있는 값에 대한 확률 분포예요. 즉, 내가 사각 연필을 한 번 던지면 일이 나올 수도 있고 이가 나올 수도 있고 삼이 나올 수도 있고 사가 나올 수도 있다. 그리고 각각의 확률 값은 사분의 일씩이다.
따라서 이 엑스 원은 사분의 일로 묶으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가 되고 그 결과 이분의 오가 나왔고, 그 다음에 브이엑스 원을 구하려면 이 엑스 원의 제곱 빼기 이 엑스 원의 전체의 제곱을 해야 되겠죠? 따라서 사분의 일에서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 빼기 이분의 오의 제곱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분의 십오가 되더라 라는 겁니다. 그 결과 음, 이분의 십오가 아니라 이분의 십오 빼기 이분의 오가 제곱이 되더라. 그래서 사분의 오가 됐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알려주신 방법대로 이 과정들이 이렇게 잘 준비가 됐으니 따라서 이 값을 내야 되겠죠? 팔십 곱하기 이분의 오, 팔십 곱하기 사분의 오. 그리고 나서 주어진 문제를 P에 따라서 엑스 원에서 엑스 팔십 빼기 이백을, 이거는 백이 나오니까 십이 되겠죠? 이백십육 빼기 이백십, 즉 P의 Z가 일 점 육보다 크다. 일 점 육, 영을 기준으로 일 점 육이니까 여기가 되겠죠? 반대쪽으로 따진다면 앞에서 했던 일 점 육을 일에서 빼야 내가 원하는 만큼이 나오더라 라는 겁니다. 이때 왜 갑자기 파이 일 점 육이에요? 문제에서 파이라는 함수는 저 아래서부터 z값이 될 때까지 누적 분포 함수를 파이 z라고 하겠다라고 정의해줬거든요. 그래서 그 정의한 거에 맞춰서 본다면 오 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답안 정리합니다. 어떠한 사각 연필을 굴리던 일, 이, 삼, 사가 나오고 각각은 사분의 일씩이에요. 따라서 그 기대값은 이분의 오가 되고요. 또 분산은 x제곱에 대한 기대값에서 x에 대한 기대값의 제곱을 뺀 거나 사분의 오가 됐죠. 이렇게 팔십 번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팔십 곱하기 이분의 오는 이백, 팔십 곱하기 사분의 오는 백.
평균을 구할 때는 각각의 평균을 더하는 건 이해가 됐어요. 왜? 평균 더하기 평균 더하기 평균이야 전체 평균이니까. 근데 분산을 구할 때는 왜 분산을 다 더하지? 가 아니라고 그랬죠. 여기에 일, 일, 일이 있고 일의 제곱 엑스 원 더하기 이의 제곱 엑스 투 더하기 그 다음에 네, 그냥 바로 이렇게 쓰면 안 되죠. 이거는 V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엑스 투 플러스 씨엑스 쓰리 플러스 이렇게 만약에 디엑스엔이다. 그러면 에이제곱 브이엑스 원 비제곱 브이엑스 투 그 다음에 디제곱 브이엑스엔 이렇게 식이 전개가 되는 거를 바로 적용해서 얻은 거죠. 그런데 왜 분산은 제곱으로 들어가요? 그건 분산의 정의 안에는 제곱을 하기 때문에, 그 차의 제곱을 하기 때문에 상수항은 없어지고 제곱한 앞에 계수의 제곱이 붙게 되는 거죠. 백. 이제 우리 표준 정규분포로 바꾸어 볼까요? 그래서 전체를 y라고 두고 y에서 이백을 빼고 십으로 나누고 이백십육을 이백을 빼고 십으로 나누어서 일 점 육 그림을 그렸을 때는 일 점 육보다 큰 쪽이다 라고 했으니까 반대쪽 전체에 대한 파이 일 점 육을 일에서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일 점 육을 일에서 빼준 값을 x라고 한다 라는 거 잘 구하셨습니다. 삼십사 번 문제입니다. 동전 세 개를 동시에 던져서 모두 앞면이 나오는 경우를 성공이라고 한대요. 문제를 좀 이해해 보아야 될 것 같은데 동전 세 개예요. 그 다음에 앞면이 모두 나오면, 그러니까 H, H, H가 나오면 성공이 돼요. 성공이 될 확률 S라고 한다면 피에스는 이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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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분의 일이 되겠죠? 그러면 난 이것만 관심 있는 거니까 그 외의 것은 다 실패가 되는 거네요. fail. 그래서 P fail은 팔분의 칠이다 라고 보고자 하는 거예요. 동전 세 개를 동시에 던진 시행을 독립적으로 반복할 때 다섯 번 성공할 때까지 시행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다. 어떤 시행을 하는데 다섯 번 성공한다가 아니라 다섯 번 성공할 때까지라고 했어요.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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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다섯 번째까지 성공했어요. 성공, 성공, 실패, 성공, 성공, 성공. 여섯 번째까지 성공했어요. 이렇게 간다는 뜻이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번째 성공하려면 여섯 번째에서는 여섯 개 중에서 몇 가지? 세 가지가 성공을 해야 되는 거죠. 네 가지가. 여섯 개 중 네 번 성공을 해야 되는 거죠. 이제 이렇게. 어? 이거 많이 봤는데? 그렇죠. 음이항 분포예요. 그래서 엔비 negative binomial 다섯 번 성공하고 싶다. 확률은 팔분의 일이다. 이렇게 씁니다. 지금과 같은 문제 상황 안에서 세 가지 보기를 줬어요. 사보다 작을 확률이 영이다. 각각의 확률을 다 더하면 일이다. 열세 번 십삼 일 확률은 십이 씨 사의 팔분의 일의 오 제곱, 팔분의 칠의 팔 제곱이다. 맞니? 라는 거예요. 이제 풀어볼까요? 앞에서 성공을 다섯 번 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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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최소 이렇게 다섯 번까지 성공을 해야지 우리가 말하는 다섯 번 성공이라고 얘기하지, 네 번 성공했거나 하면은 아무것도 우리는 기록하지 못해요. 않을 거예요. 따라서 네 번까지의 입장에서는 확률이 있다 없다? 없다. 일 번이 맞았습니다. 이제 오 번, 다섯 번 엑스가 오일 때부터 우리는 그 중에 성공이 몇 번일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삼 번. 내가 하나, 둘, 셋, 넷 해서 열세 번째 드디어 성공을 했어요. 그러면 앞서 열두 개를 가지고 할 때는 어떻게 될까요? 열두 번째까지는 성공이 이 안에 네, 네 번 정도는 어딘가 있어야 되겠죠. 즉 열세 번 중에 네 번이 성공 부분이고 실패는 아홉 번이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저는 성공을 할 거죠. 십삼 씨 사의 팔분의 일의 사 제곱, 팔분의 칠의 구 제곱, 열세 번이구나. 틀렸다? <laughs> 여기가 열세 번째니까 열두 개 중에 네 개고, 그러면 성공은 네 번, 실패는 여덟 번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수정한 거를 통해서 볼 때 십이 씨 사의 팔분의 일의 네 제곱, 팔분의 칠의 팔 제곱, 그리고 팔분의 일. 그러면 이렇게 합해서 팔분의 일의 오 제곱에 팔분의 칠의 팔 제곱이죠. 오! 딩동댕 맞는 결과다. 그리고 x가 일부터 x가 사까지는 영이지만 x가 오일 때부터 나머지까지는 계속 확률값이 있으니 이 확률값을 다 더하면 얼마다? 일이다. 네, 이 번도 맞았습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모두 맞은 결과다. 지금 여러 가지 확률 분포에서 정규 분포가 제일 많이 나왔고요. 이항 분포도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음이항 분포도 꾸준히 나오고 있으니 음이항 분포에 대해서도 많이 경험해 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이항 분포를 우리는 뭐라 부른다? 엔비라고 부른다고 그랬죠? 엔비 오 팔분의 일. 그리고 만약에 육 회 시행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번째에 성공했으니 앞에 다섯 개 중에서 네 개는 성공, 나머지 한 개는 실패. 이, 그리고 마지막에 성공한 것까지 확률값을 곱해줘서 오 씨 사 곱하기 팔분의 일의 네 제곱 곱하기 팔분의 칠의 일 제곱 곱하기 팔분의 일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면 결국 일 번 오보다 작은 쪽은 무조건 확률이 영이다. 이 번 모든 전체 확률 항상 일이다. 삼 번 십이 회 시행해서 네 번 성공하고 여덟 번 실패한 뒤 열세 번째에서 마침내 성공할 확률이기 때문에 십이 씨 사 팔분의 일의 네 제곱 팔분의 칠의 팔 제곱 곱하기 팔분의 일 그래서 십이 씨 사의 팔분의 일의 오 제곱 팔분의 칠의 팔 제곱이다. 모두 다 맞았다 라는 겁니다. 수고하셨습니다.